아, 오늘 한신 신형이죠? 이공사일 브이디 한 대가 들어와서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때마침 마침 막 오토클레이브 주문하신 분이 있어서 거의 원가에 드립니다. 암만 이거는 뭐 실험실에서 써갖고 거의 새 거예요. 뭐, 뭐 사용하지도 않았어요. 테스트 몇 번 해본 것밖에 없고, 이런 진공포나 이런 게 뭐 깨끗하게 새 거 같아요. 그, 그렇지만 원칙상 오토클레이브는 다 분해 점검합니다. 분해해서 leaking 되는 거 다시 한번 봐야 되고, 뭐 보증서까지도 새삥이고요. 이거는 오늘 이거 아다리 맞춰서 가신 분은 아주 횡재하셨네. 이거 이거 요즘 나오는 건 상하로 히터봉이 있고 급속하게 되고 히팅도 되고 건조 배기까지 완전하게 됩니다. 요즘 나온 신형이에요, 이게. 그래서 분해를 해서 일단 원칙상 저는 이런 거 오토클레이브 이런 거는 택배로, 다른 기계도 마찬가지지만 택배로 이렇게 오고 갈 수 있는 성질의 게 아니어서 한 번 나갈 때 완벽하게 정리해 나갑니다. 그러지 않고서는 이거 괜히 뭐, 괜히 서로 피곤할 일이 없어요. 그래서 원래 테스트 한 서너 번 걸어봅니다. 그래서 내일 발송해 드릴게요. 뭐 전 회장님 오늘 아주 오늘 횡재했어요. 음, 이거 좀 가격 높여받아야 되는데 그냥 아유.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중고 물품 와도 거의 세팅 같은 중고가 가끔 들어옵니다. 그 아다리 맞추신 분들은 싸게 사가실 수 있는 거예요. 진공을 하죠. 그래서 이게 요즘 나오는 한신, 이게 요즘 나오는 저가형으로 뭐 싸게 파는 거랑은 차원이 틀려요. 완벽한 오토클레이브의 정성을 보여주는 한신 오토클레이브입니다. 자, 멸균 타임이 끝났습니다. 백삼십오 도에 오 분. 제일 신속하게 하는 건 백삼십오 도 오 분이고 백이십일 도는 삼십 분 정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리저버에 지금 그 다음에 배기로 돼 있죠. 배기되고 이게 건조 기능에 또 이 진공 펌프가 다시 이용됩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일단 reservoir bag으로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이게 일단 건조가 다 됐다는 소리예요. 이제, 어, 이렇게 이제 온도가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이제 안에 앞에 이 기압에서 이제 쭉 떨어지죠. 그, 쭉 떨어진 다음에 이제 건조가 들어가. 건조 삼십 분에 기본적으로 사이클 원 모드에 돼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제 건조 시간을 갖습니다. 그럼 아주 뽀송뽀송하게 알아서 익습니다. 이거 챔버를 건조를 항상 해 놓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이 안에 히터봉이 녹, 녹, 녹이 납니다. 물에 잠겨 있으면. 거의 히터봉이 뭐 내구연한이 있긴 한데 잘 망가지는 이유는 물에 항상 잠겨 있어 갖고 그래요. 그러니까 제대로 이 안에 챔버 안에 있는 물을 회수를 안 시켜서 오토클레이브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솔레노이드 밸브들 이런 것들 증류수 안 쓰시면은 녹이나 스케일이 나면 이제 이런 회수 이 버튼 이런 것들이 아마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지금 그래서 이제 회수가 되고 있죠. 온도가 떨어지죠. 그럼 이제 건, 배기, 이제 배기가 끝났으면 건조로 넘어가는데, 이제 건조로 넘어갔죠. 넘어가면서 이제 다시 한번 진공 펌프가 안에 거를 빨아들이면서 작동됩니다. 요게 이제 신형 한신 오토클레이브의 장점이에요. 자, 이렇게 건조가 되면 이제 챔버 안에 그 압력은 일 기압 이하로 또 빠지면서 진공이 유지가 되면서 온도가 내려가죠. 그래서 이제 건조되는 동안에는 이 안에 보면 진공 펌프가 돕니다. 계속 돌았다 안 돌았다 그러고 차 있는 이런 이제 에어나 이런, 어, 수분들을 싹 이쪽으로 reserve tank로 다시 넣습니다. 그런 게 이제 솔레노이드 밸브의 역할인데, 깜빡깜빡 거리면서 지금 이제 지금 이제 한신이 기존에 있는 이제 전자동이 이제 발전한 것들이 상하 이렇게 좌우에서 히팅을 한다는 것과 이 진공이 땡겨서 멸균을 더 완벽하게 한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그래서 이게 멸균하다 보면 플라즈마가 요즘 이제 많이 나오는데, 전기 드릴이나 이런 것들은 플라즈마가 좋죠. 육십 도 정도에서 멸균 마무리되니까. 근데 이제 수술기구나 이런 것들은 이런 이제 이 기압 이상 올라가는 멸균 오토클레이브를 아직도 선호합니다. 제일 완전한 멸균이 방식입니다. 그래서 수술기구나 이런 것들은 오토클레이브가 필요해요. 아, 그리고 멸균기 요 코드선은 두꺼운 거 쓰셔야 됩니다. 얇은 거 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벽면에 있는 콘센트에 바로 연결하셔야 돼요. 이게 이십 암페어나 십오 암페어 이상을 견뎌야 됩니다. 그럼 이렇게 따로 분기해 갖고 이런 거에 연결하시면은 선에서 과열 답니다. 벽면에 콘센트에 반, 반, 반드시.
자, 이제 다 끝나면은 이제 육십 도, 칠 도로 떨어지면서 엔드가 뜨면서 이제 소리가 납니다. 끝났다고. 여시면 됩니다. 이 전자동 지금 물기 하나 없이 뽀송하죠? 깔끔한 겁니다. 그래서 이게 요즘 나온 신형이 물기가 깔끔합니다. 예전에 기존에 있던 전자동은 물기가 좀 습기가 남았을 거예요. 이 안에 보면 이제 물 빼는 드레인, 저, 저수통 드레인 밸브도 있죠? 몇 번 더 테스트해서 내일 발송해 드립니다. 이제 여기 이제 챔버에 있는, 여기 보게 되면 이제 저수, 저수통에 있는 이거 이제 한번 세척을 하셔야 돼요. 육 개월이나 적어도 일 년에 한 번씩은 싹 한번 이거 세척을 해주시면 좋아요. 증류수 쓰시더라도. 그러면 요게 저수통 드레인 밸브고, 챔버는 이 챔버 안에 있는 드레인 밸브. 혹시라도 전자동이다가 급기, 급수기 중에 껐다 다시 켰을 때는 여기 챔버에 물이 차 있기 때문에 이거 빼주시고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전자동을 한번 전자동 누르시면은 끝날 때까지 문 여시면 안 돼요. 그러면 이 챔버 수위가 이상이 있어요. 챔버 여기, 그래서 이 챔버에 드레인 밸브도 따로 있어요. 그러면 이 안에 있는 챔버를 여실 수 있는 거고, 이거는 저수통에 있는 드레인 밸브 세척할 때 한번 증류수 쓰시더라도 이런 이제 밸브나 이런 가이드라인에서 나오는 미세한 녹들이 생깁니다. 스케일이. 그래서 한 번씩 점검해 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한 번씩 쭉 빼주시고 해주시면은 오래 쓰시니, 하여간에 이런 것들은 급수 라인 이런 것들 밸브 히터 보험 관리를 잘 하시면은 거의 오래 쓰세요. 근데 그냥 중고 사갖고 그냥 점검도 안 하고 몇 년 쓰시다 망가지는 건 당연한 거죠. 어떻게 보면 중고차 사갖고 어떻게 보면은 한 번도 뭐 점검 안 하고 타는 거랑 똑같죠. 그쵸? 이런 가격도 거의 안 쓰는 새거 같아요.